십오일 날 이제 개관이 들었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 이 사면이 백 평이에요. 백 평. 그래서 총 그래서 여기에서 심포지엄, 컨퍼런스, 뭐 이게 전부 다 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렇게 좀 잘하고 싶은 것은 이 아트, 디자인, 인테리어가 한 일억이 넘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최고의 시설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오월 십오일 날은 딱 오셔서 그, 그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우리 경제문화연구원의 그 문화미디어 다목적 홀이기 때문에 다 활용을 하시고.
그래서 문화적이지 못하면 멸시받고 맙니다. 그런데 그거를 생각을 못해요. 아주 훌륭하신 분들도 만나면 아이, 문화, 예술 그거 별거 아니야. 아, 이런 아주 잘나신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이 문화라는 거, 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문화가 경제에 아주 가까운 이유가 뭐냐면, 문화를 영어로 하면 culture라고 합니다. 이 culture의 원어를 따지고 들어가면 이 경작이라는 겁니다. 이 경작이 뭡니까? 씨 뿌려서 열매 거두는 겁니다. 이게 경제 활동입니다, 사실은. 어느 분야보다도 경제하고 가까운 게 이 바로 문화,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문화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당장 이 빵은 아니고 이게 돈은 아니지만 그것을 만들 수 있는 기반입니다. 이 문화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문화예술의 산업화. 사실은 이거는 문화예술이라고 그랬지만 정직하게 정확하게 말하면 예술의 산업화입니다. 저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잘 살게 된 것은 정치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문화 때문에 잘 살게 된 겁니다. 그게 문화의 힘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르네상스를 아시죠? 전 세계가 경제 공황까지 갈 정도로 그렇게 어려웠는데 그때 십사 세기, 십육 세기에 걸쳐서 유럽에서 르네상스가 일어났습니다. 탑골공원의 역사를 여러분이 알면 놀랍니다. 탑골공원이라는 곳은요, 우리나라 서양 음악의 산실입니다. 거기서 서양 음악이 시작이 됐습니다. 독일 음악가인데 프란스, 프란츠 에케르트라는 분입니다. 일본의 그 기미가요를 작곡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 일본 국가가 일본 사람이 작곡한 게 아닙니다. 탑골공원이 우리나라의 제일 첫 번째 음악학교입니다. 당시에 음향학을 연구한 사람이, 러시아에 가서 연구한 사람이요, 고종의 명을 받고 이 사람이 이 무대를 만든 겁니다. 음향, 음향공학을 활용한 그런 무대입니다. 이게 대단한 일입니다. 이거, 이거 여기 저 박카스 아줌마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그 당시에 우리나라 심의석이라는 음향학자가, 음향, 어, 건축기사가 이걸 다 활용을 해갖고 지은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 그 올라서서 팔각정 안에 서서 소리를 내든지 한번 쳐보세요. 짱 하고 그 문화유산으로, 과학적인 문화유산으로 이거는 남겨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 위에 올라가서 별짓 다 하지 않습니까, 지금. 자, 최초의 음향공학으로 만든 무대가 있었던 곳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일주일에 한 번씩 서양 악기로 연주회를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걸 그냥 우리가 삼일운동, 만세운동만 한 것으로 그냥 그렇게 기념하고 말아야 될 것이냐? 아닙니다. 이제 여기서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 문화, 아, 경제문화연구원이 그 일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음악인들을 지금 규합해서 지금 많은 원로들하고 얘기를 하고 있고, 나라와, 아, 이제 협의를 해서 일을 하려고 합니다. 로봇, 로봇이 이제 판을 치는 세상에서 사람이 벌 수 있는 그 예술관계 일입니다. 예술 산업을 이루어 나가야 됩니다. 그만큼 우리 그 경제문화연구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기업, 사기업들을 조인해주는 상사로서 역할을 하고 있고, 현재 저희 계열사는 세 개의 계열사가 있고, 그 협력사가 지금 현재 진행 중인 협력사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제일 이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배터리, 태양광 가로등 업체와 그다음에 정수 업체를 저희들이 협력업체로 하고 있고, 현재 말레이시아하고 잘 진행되고 있는 것은.